여러분, 비싼 거 뭐 아이크림 따로 무슨 스킨케어 제품 따로 바른다고 해서 정말 좋아지는 분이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앙마이김작가 치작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로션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나이가 50이 넘었기 때문에 진짜 많은 종류의 로션을 사용해 봤을 거 아니에요? 한때는 진짜 비싼 것만 골라 사용했을 때도 있었는데 여러분, 로션은 비싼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브랜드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그 스킨을 생각하신다면 꼼꼼히 따져보셔야 돼요. 저 치약 막 고르는 거 보셨죠? 비싸고 좋은 치약을 사려는 게 아니라 진짜 의식을 가지고 만든 치약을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로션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많은 로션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옛날처럼 대기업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하청줘 가지고 만들었던 그런 회사들이 다 독립을 해서 자기 브랜드를 만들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맘만 먹으면 정말 좋은 제품들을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제가 제품 성분을 보니까 굉장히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분만 좋다고 해서 제가 사용했을 때 사용감이 좋지 않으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을 텐데, 사실 그 로션은 베이비 로션으로 나왔지만 저는 베이비 로션을 사용하지 않고 제가 얼굴에 바릅니다. 좋은 성분이기 때문에 뭐 어디에 발라도 상관이 없고, 여러분 비싼 거 뭐 아이크림 따로 무슨 스킨케어 제품 따로 바른다고 해서 정말 좋아지는 분이 계신가요? 사실 저는 하나도 안 믿어요. 뭐 수년 하면 그거 뭐 조금 주름살 덜 생기겠죠. 아, 그렇게 기다리기에는 전 너무 성질이 급한가 봐요. 그래서 저한테 가장 단점인 너무너무 악건성인 제 피부에 딱 맞는 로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르기 시작했는데 발랐을 때 매끄럽게 발라주는, 하지만 바르고 나서는 진짜 촉촉함이 오래갑니다. 그래서 저 같은 악건성은 겨울에 특히 막 이 피부 갈라지는 거 장난 아니거든요. 제가 지금은 동남아에 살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갈라지는 거를 그 한국에 살 때처럼 그렇게 많이는 못 느껴요. 그렇지만 이 치앙마이도요, 건조할 땐 너무너무 건조해요. 제가 그 전에 살던 나라에서는 여름에 건조하다는 거 상상 못했거든요. 근데 여긴 여름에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막 물을 마시고 막 미스트를 뿌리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 이 로션이 정말 열일합니다. 얼굴이 촉촉해야 주름살도 안 생기고요. 얼굴이 촉촉해야 모공도 안 생깁니다. 가장 먼저 잡아야 될 거는 정말 수분이에요. 그런데 이 로션이 그 수분 잡아줍니다. 대단하다니까요.
치앙마이김작가, 치작가.
제가 처음에 이 제품 사용할 때 600ml, 와, 언제 사용하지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용량이 많은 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제품을 쓰면 쓸수록 이 제품의 장점을 느끼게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옛날에 어떤 화장품을 제조하시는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제품 좋게 만들 수 있대요. 놀랄 노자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주름살 펴지고 얼굴 하얘지고. 그런데 그만큼 나쁜 성분을 넣지 않으면 그렇게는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쓰면 쓸수록 좋은 제품, 600ml 쓰는 동안에 이게 바로 그런 제품이구나 생각했습니다. 마지막 향기까지 나쁜 성분 하나 없이 만들어낸 이 제품 진짜 여러분 강추드립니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치앙마이김작가, 치작가였습니다.